여러분들은 뭐예요? 오늘 사갖고 내일 파는 게 제일 좋잖아. 오늘 몇백 나오면 좋은 것 같죠? 오늘 몇천 나오면 좋은 것 같죠? 볼 거야 나 그런 사람들 앞으로 부자 돼 있나. 자, 질문 한번 드립니다. 부동산 투자는 언제 해야 좋습니까? 오늘 해야 좋습니까? 어제 해야 좋습니까? 아니면 내일 해야 좋습니까? 오늘 해야 좋습니까? 과거 해야 좋습니까? 아니면 미래 해야 좋습니까? 오늘 해야 좋습니까? 일 년 전에 했던 게 좋았을까요? 아니면 일 년 후에 했던 게 좋을까요? 일 년 전, 일 년 후, 일 년 전, 일 년 후, 아니면 오늘, 일 년 전? 생각해보세요. 좀 좋았을까? 오늘 하는 게 제일 좋을까? 아니면 일 년 정도 후에 하는 게 좋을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일 년 후에 투자하는 건 어떨까요? 그럼 이천이십 년 팔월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일 년 정도 기다렸다가 하면 어떨까요? 지금보다 쌀까요? 지금보다 비쌀까요? 아니면 똑같을까요? 일 년 후에 하면은 더 쌀까요? 비쌀까요는 모르죠? 자, 보세요. 미래는 몰라요. 인정하죠? 올해 초에 이월 달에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이월 맞죠? 그 코로나가 터진 게 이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한 전염병이 되고 전체, 전 세계가 마이너스 성장률을 기록하고 이럴 거라고는 아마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게 미래입니다. 좋은 미래도 있을 수 있고 안 좋은 미래도 있을 수 있죠. 아니면 지금과 별 차이 없는 미래가 될 수도 있고요. 오늘은 오늘이고 미래에 투자하는 거는 가능한 일입니다. 왜? 기다리면 되니까. 근데 과거에 투자할 일은 안 되죠. 여러분들 저번 주에 로또 번호 아시, 알 수 있죠? 그럼 저번 주로 돌아가서 로또 사면은 로또 일 등 되죠. 근데 그거는 말로 우스갯소리를 하는 얘기지 불가능한 얘기죠. 그런데 과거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과거로 돌아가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그 과거 사람들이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미래를 예측한 사람처럼 보일 겁니다. 제가 한번 볼까요? 서울에도 대거 아파트 계약 포기 사태. 이거 뭐예요? <laughs> 아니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 서울에 무슨 청약 당첨되는 것도 어렵고 뭐 분양받는 것도 어렵고 이런 거 아니에요? 서울에도 이게 서울에 어느 정도였냐면 분양, 분양 계약을 했는데 계약금 중도금을 걸어놓고 포기하는 거예요. 돈을 다 떼는 거야 다. 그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열 건 중 일곱 건 이상, 칠십 퍼센트 이상. 언제일까요? 안 보이시죠 잘? 천구백구십칠 년입니다. 열 건 중 여덟 건 가까이가 포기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타임머신을 타고 이 시대로 딱 갔다고 가볼게요. 그러면 막 다 주워올걸? 돈이 없어? 빌려서라도 다 주워올걸? 왜냐면 아이엠에프는 일 년 조금 넘게밖에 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 년만 버티면 회복을 해요. 자, 제가 이거를 왜 열어놨냐면 과거로 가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그 사람들이 그때 봤을 때는 여러분들은 만약에 그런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거의 신입니다. 신. 신이에요. 자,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이거지만 이 아이엠에프 같은 사태는 크고 작은 경중의 차이는 있지만 계속 일어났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일어날 거고요. 이건 미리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열 명 중 여덟 명이 포기한 그런 때였죠. 자, 아파, 앞으로 미래가 뭐 오를 것이냐 떨어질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한 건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엄청나게 올랐다라는 건 알 수 있죠. 자, 이건 음, 연합뉴스에서 발표한 하나금융연구소에서 발표한 겁니다. 최근에 발표한 거예요. 사십 년간 강남 아파트 값은 은마 아파트 기준입니다. 팔십사 배 올랐습니다. 팔십사 배. 일억이었다면 팔십사억. 삼겹살은 열 배. 여러분들이 일억을 집에 갖고 있었다. 그럼 사십 년 동안 얼마 올랐어요? 빵원. 은행에 넣어놨다. 은행에 넣어놨다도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해보니까 오 퍼센트로 사십 년간 있으면 이 점 육 배 올랐습니다. 일억 넣어놓으면 이억 육천. 괜찮아요? 은행에 넣어놓은 사람은 이억 육천이 됐고요. 은마 아파트를 산 사람은 팔십사억이 됐습니다. 아, 은마 아파트가 팔십사억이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일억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부동산 사야죠. 이 연구소에서 가장 많이 안 오른 게 뭐였냐면 쌀이었습니다. 쌀. 쌀이 얼마 올랐냐면 삼 점 삼 배 올랐습니다. 일억으로 따지면 삼억 삼천이 됐습니다. 그러면 예금으로 넣어놓는 건 쌀을 사놓는 것보다 못합니다. 물론 집에 갖고 있는 건 더 최악이고요. 계속 주장하는 거지만 여러 가지 요인, 즉 부동산 값이 올랐다는 요인도 있지만 사실 화폐 가치가 떨어졌다는 요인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든 저렇든 간에 현찰로 보관했는 건 최악입니다. 여러분이 일억을 예금에 넣어놨다면 아마 이 금융연구소에서 했던 거에 이 쌀값 삼천 원 했는 게 구천오백 원 된 삼 점 이 배, 요거보다 요 밑에 있어야겠죠. 지금 현찰을 예금에 넣어놓으신 분들은 차라리 쌀을 사세요. 쌀. 쌀 사십 년 사면 안 되나? 사십 년 사면 안 되나? 하여튼 있어도 되는 걸 사. 현찰보단 나으니까요. 자, 두 번째는 그 와중에 가장 많이 오른, 그러니까 연구소에서 연구한 것 중에 가장 많이 오른 게 아파트다, 이겁니다. 자, 이게 뭘까요? 이 논이 있고 아낙네들이 이 짐을 머리에 얹고 다니고 있습니다. 요 뒤에 생소한 아파트가, 저층짜리 아파트가 있어요.
은마타운 분양가 평당 육십팔만 원. 아까 강남 팔백만 원이라고 했죠? 그거보다 더 옛날입니다. 칠십구 년도. 그러니까 사십일 년 됐죠. 육십팔만 원. 그때 이거 비싸다고 난리였습니다. 이천만 원이면 샀단 얘기예요. 이천만 원대면. 지금 과거로만 갈 수 있다면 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그냥 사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더 충격적인 사실은 바로 이겁니다. 이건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자료인데요. 죄송하지만 사십 년짜리는 없고 오십 년짜리입니다. 이거 제가 한번 보-, 말로는 해드린 적이 있었죠. 근데 기사를 갖고 나왔는데 이제 이천십오 년 기사예요. 이천십구 년에 한 번 더 언급했어. 국회의원이. 언급했는데 이천십오 년 기사한 게 왜 그러냐면 이게 이천십사 년까지 조사한 내용을 이천십오 년에 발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천십사 년의 결과라는 얘기는 육십사 년부터 이천십사 년 오십 년을 기록한 겁니다. 삼천 배입니다. 여기는 많은 내용이 내포되어 있지만 간단히 말하자면 오래 가면 오래 갈수록 더 오르고요. 그리고 사실 아파트보단 땅이 더 올랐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지만 그건 오늘 내, 오늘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 오늘 중요한 내용은 부동산은 사서 보유하는 거지 그거를 샀다 팔았다 하는 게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표를 이렇게 그려봤어요. 우리나라 육십사 년도에 전국 토지의 가격은 일조 구천억이었습니다. 지금은, 지금은 아니죠. 지금은 더 올랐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는 오천구백조입니다. 삼천 배. 자, 여기서 저는 이천십오 년에 이 연구 자료를 보면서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육십사 년이면 사실은 저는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태어난 분도 계실 거야. 태어나지 않았더라도 우리 부모님 세대, 정말 젊은 사람들은 우리 지금 살아계시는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의 이야기입니다. 그때부터 오십 년이 지났는데 두 번째 충격은 뭐냐면 너무 많이 올랐다는 얘기예요. 삼천 배. 요때 일억어치 갖고 있었다면 삼천억. 그때 당시 일억어치가 만만치가 않았겠죠. 가치가 이거밖에 안 되니까. 이건 천만 원어치 갖고 있었으면 삼백억. 백만 원어치만 갖고 있었어도 삼십억. 그냥 갖고 있기만 하면 삼십억인데 이때는 뭐 땅 없고 집 없었습니까? 이때는 농경사회이기 때문에 아마 땅은 더 있었을 수도 모릅니다. 일억어치 갖고 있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백만 원어치만 갖고 있어도 삼십억입니다. 마지막 충격이 가장 큰 충격입니다. 우리가 삼십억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가란 얘기는 대한민국 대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삼십억은커녕 십억도 없이 죽는 사람들이 대다수입니다. 이때부터 백만 원어치만 모아갖고 갖고 있으면 삼십억인데, 좀 많이 갖고 있었고 천만 원어치 갖고 있었으면 삼백억인데, 이건 서울만 얘기하는 것도 아니에요. 전국 평균입니다. 아무데나 사면 삼십억, 삼백억인데 우린 없어요.
거기서 저 스스로도 충격받고 여러분한테 그 충격을 전달해 주는 얘기입니다. 부동산 투자는 너무 쉽습니다. 그냥 사놓고 갖고 있으면 됩니다. 제가 제 나름 또 방어막을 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결론을 내려드리겠습니다. 서울 그리고 수도권, 네, 어떠한 땅이든, 설령 땅이 아니더라도 어떠한 부동산이든 갖고 있고, 어떠한 땅이더란 얘기는 저기 꽃 모퉁이에 있는 요만한 땅이든 남들이 다 쓰고 있는 도로든 남의 집이 깔고 있는 집터든 관계없다는 얘기입니다. 용도가. 지금 최악의 용도를 말씀드린 거예요. 멀쩡한 땅이 아니라. 그렇다고 싸게 경매로 사는 것도 아니야. 그냥 시세껏 사서 그냥 오십 년 갖고 있으면 장담컨대, 확신컨대 여러분 부자 됩니다.
Hey. <laughs> Drive through the sunshine, feel you up and down, girl, I won't lie. Where the fuck are you? Where you been at? I gotta live my life, I won't come back. Building my stack and I'm missing you. I just gotta fear that you just